자, 조금 쉬셨죠? 자, 우리 보겠습니다. 17번부터 보겠습니다. 17번. 자, 보건의료 목표는 총괄적으로 양질의 의료를 제공하는 거다. 자, 적정 보건의료 서비스의 요건, 아까 말한 접질 효율성입니다. 자, 1번 양질의 보건의료 구체적 목표는 접근 용이성, 질, 지속성, 효율성. 괜찮은 것 같아요. 답은 1번 같기도 하고. 자, 2번 보건의료 서비스의 구성 요소는 자원의 개발, 자원의 조직적 분배, 경제적 지원이다. 뭐야? 보건의료 서비스의 구성 요소가 이건가요? 보건의료 서비스, 그러니까 이거 뭐야? 자원의 개발, 자원의 조직적 분배, 경제적 지원. 아, 보건의료 서비스의 구성 요소는 뭐예요? 1차, 2차, 3차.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얘기하는 거죠. 지금 자원의 개발, 그 다음에 자원의 조직화, 그 다음에 재원, 그 다음에 관리, 네, 보건의료 서비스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지금 보건의료 서비스의 구성 요소는 자원의 개발, 자원의 조직적 분배, 그게 아니라 1차, 2차, 3차 예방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 서비스는 1차, 2차, 3차로 나뉜다. 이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틀린 거고, 얘기를 해주셔야 재밌습니다. 얘기 안 하고 속으로만 있으시면 안 돼. 자, 대상자 질병에 대한 치료적 접근을 우선한다. 우리나라, 원래 그 접질지유에서는 치료적 접근이 아니라 예방을 중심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틀린 거고, 보건의료는 질병 발생을 예측할 수 없으므로 체계적 조직이 불가능하다. 질병 발생 예측할 수 없는 거 맞죠? 그렇죠? 예측할 수 없다. 체계적 조직이, 이게 앞뒤가 좀 이상하다. 보건의료는 질병 발생 예측할 수 없다. 그래서 체계적 조직이 불가능하다? 뭐예요? 체계적 조직이 가능하다로 보는 거야? 이게 옳지 못한 거니까? 그럼 뭐예요? 뭔 소리인지 몰라. <laughs> 자, 그럼 5번. 보건의료 자원은 재정을 말한다. 자원이 재정이에요? 아니죠. 자원은 뭐예요? 인력, 시설, 장비 및 물자, 지식까지 요 네 개를 얘기하는 겁니다. 5번은 확실히 틀렸고, 자, 4번 뭔 소리야? 보건의료는 질병 발생을 예측할 수 없어. 그래서 체계적 조직이 불가능하다? 그게 아니라 질병 발생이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리 대비할 수가 있다는 거죠. 미리 대비하는 거. 그거를 우리 체계적 조직, 우리가 알고 있는 건강보험이요. 건강보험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결국 체계적 조직을 건강보험이라고 한다면 가능하다라고 본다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석을 해주시는 게 좋고, 나머지도 그렇고 답은 1번이 변함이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18번입니다. 자, 국가보건의료의 목표는 총괄적인 의료를 국민에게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나 필요할 때 제공해 주는 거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양질의, 결국 이거네. 양질의 보건의료, 접질주의 효율성. 아닌 거는 1번이죠. 1번.
자, 19번 사회경제적 특성이에요. 틀린 것은, 자, 보건의료는 수요 측정이 뭐 질병 예측 불가능하다 이 소리를 얘기하는 거겠죠. 답은 1번인 거고, 외부 효과 갖고 있는 거 맞고, 요구자들의 지식이 결여되어 있다. 맞습니다. 그리고 4번은 건강관리 서비스는 국가가 법적으로 전문성을 인정하는 제도하에서 공급되기 때문에 우리 법적 독점성 기억하시죠? 네, 그것도 맞아. 그리고 서비스에 대한 비용 징수 지불 형식이 다양하다. 이게 사회경제 측면에 이런 거 있었어요? 없었어요? 비용 징수, 지불 형식이 다양하다. 이런 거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